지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스페인 정부는 공식적으로 투자이민 프로그램을 종료했습니다. 이웃나라 포르투갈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투자 프로그램 골든비자에 대해 유사한 결정을 내린 바 있어 이베리아 반도의 양대 국가 모두 부유한 외국인 부동산 투자자 유치를 중단한 셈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부동산 투자 이민 프로그램을 포기했을까요? 스페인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오십만 유로 이상 부동산 투자 시 골든비자라는 거주권을 부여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제도가 투기로 변질되었다는 비판이 확산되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한국과 비슷하게 스페인도 현지 소득 대비 지나치게 상승한 부동산 가격은 내국인의 주거 안정성을 크게 위협했습니다. 높은 집값에 밀려 젊은 세대는 해외로 떠났고 이는 곧 생산 인구 감소, 조세 기반 약화, 경제 악순환이라는 구조로 이어졌습니다. 스페인 정치권 내에서도 외국인 자본이 들어와도 국민의 삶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라는 반감이 거세졌습니다. 지속적으로 제기된 부동산 과열 문제에 대해 스페인 정부는 규제보다 투자자 유치에만 집중했습니다. 결국 지역 간 불균형과 사회적 반발이 심화되었고 투자이민 폐지는 피할 수 없는 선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쉽게 들어갈 수 있었던 문이 닫힌 이베리아 반도, 유럽 진출의 대안은 존재할까요? 이베리아 반도는 부동산 투자 이민의 문을 닫았지만 유럽의 투자 이민의 기회가 완전하게 닫힌 건 아닙니다. 특히 지중해의 두 개의 섬나라, 그들은 현재 더욱더 최적의 유럽 이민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키프로스는 가족 또는 단독으로 동기에 맞는 유리한 전략적 이민 목적지라는 기본 목적을 넘어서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세금 천국입니다. 상속세 없고 증여세 없고 부동산세 없고 과세에 대한 융통성이 있고 법인세율 십이 점 오 퍼센트 유럽 최저 수준입니다. 이러한 혜택들 덕분에 키프로스는 자녀의 영어권 및 유럽권의 경험 제공, 그 외에 사업가, 고소득 자산가, 은퇴자들이 선호하는 국가가 되었고 유럽 내 거주지로 빠르게 부상하고 있습니다. 유럽으로 진출하는 가장 유리한 조건이 아직 열려있을 때 스페인과 포르투갈의 부동산 소유 조건의 투자이민 종료는 기회의 문이 항상 열려있지 않다라는 경고입니다. 몰타의 진입장벽이 점점 높아지는 상황에 키프로스도 언제 정책 변화가 있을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키프로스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 셍겐 협정 가입국 지정이 키프로스 정부의 최우선 외교적 과제입니다.
이에 맞춰 한국 외 다른 국가의 투자자들이 키프로스 투자 이민 프로그램을 신청하기 위해 몰릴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키프로스 투자 이민을 고려해야 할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키프로스 투자 이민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 한마음 이민법인의 전문가 그리고 현지 파트너인 변호사와 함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소유 투자 이민 더 알아보시고 한마음의 컨설팅 서비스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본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